자, 고윤정 씨가 맡은 오이영, 겉차속다, 그리고 무한 성장 머신, 사회생활 초보, 그리고 오늘만 무사히라는 네 가지 키워드를 갖고 있는데 요거를 좀 잘 섞어서 캐릭터 소개 부탁드립니다.
일단 제가 봤을 때 오이영이라는 친구는 겉으로 보기에는 좀 시니컬하고 무뚝뚝해 보이고 차가워 보이는 면이 있어요. 근데 이제 사람이든 일이든 한번 마음을 주기 시작하면 최선을 다해서 열정적인 모습을 또 그런 반전의 모습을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겉차속다라는 말이 나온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영이가 사람이든 일이든 마음을 한번 열고 열정을 갖기 시작하면 그 성장하는 속도가 되게 빠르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무한 성장이라는 키워드를 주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영이의 성장기도 너무 궁금해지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신시아 씨가 맡은 표남경 키워드 만나봅니다. 차세대 패셔니스타, 뽐생뽐사, 의국 붙박이 차팅 드레싱 머신, 그리고 로망 실현이라는 네 가지 키워드가 나왔는데 키워드가 되게 화려해요. 표남경은 어떤 캐릭터입니까?
네, 제가 맡은 표남경이라는 인물은요, 굉장히 똑부러지고 또 자기 스타일이 확실한 친구예요. 그래서 외적으로도 자기를 꾸미고 갖고 나가는 걸 좋아하고, 그런 의미에서 이제 병원에 와서 막 가운을 휘날리면서 이제 로망을 실현하려고 왔다가 이제 결국에 붙박이 신세가 돼서 열심히 차팅을 하면서 이 세상을 배워나가는 그런 친구고요. 겉으로 봤을 때는 좀 새침하고 되게 똑부러진다 싶은데 알고 보면 허당이고 정도 많고 눈물도 많고 네, 그런 캐릭터입니다.
되게 매력 있는 캐릭터일 것 같은데, 자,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엔 강유석 씨가 맡은 엄재일 키워드 만나봅니다. 최초 아이돌 출신 전공의, 그리고 친화력 끝판왕, 질문 머신, 열심히만 하는 중이라는 키워드가 나왔는데, 자, 일단 아이돌 출신 전공의, 요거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정말 본 적 없으실 텐데 아이돌 출신의 아이돌을 하다가 잘 안 돼서 이제 의사가 되기 위해서 지금 레지던트를 하고 있는 엄재일을 맡게 됐는데 아이돌을 하던 친구라 굉장히 에너지가 넘치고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래서 열정이 넘쳐요. 넘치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에게 뭐 질문도 많고 뭐 도와달라는 말도 많이 하지만 그 열정이 너무 과다해서 그게 때로는 주변 분들에게, 주변 선배님들한테 피로감도 주고 혼나기도 하고 그런 우당탕탕한 엄재일입니다.
완전 에너자이저 역할을 이번에 보여주실 것 같아요. 엄재 좋습니다. 자, 다음은 한예지 씨가 맡은 김사비 키워드 공개합니다. 의대 국시 1등, 그리고 감성제로 극T, 슈퍼 AI 공부 머신, 뜻밖의 구멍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있는데요. 오, 캐릭터 소개 궁금한데요.
네, 김사비는 의대와 국시 모두 1등으로 합격해서 많은 기대를 받고 산부인과에 들어온 슈퍼 AI 공부 머신인데요. 감성과 공감보다는 이성적 판단을 가장 우선시하는 극T인 친구고요. 삶의 모든 질문을 책에서 해답을 찾는 그런 친구인데요. 사회생활에 관한 건 책에 없잖아요. 그래서 책에는 없는 그 사회생활에 관련해서 많은 곤란을 겪고 또 문제를 일으키다 보니 의국에서 뜻밖의 구멍이 될 예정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 오디션을 통해서 합격해서 이 작품에 합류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래도 또 기자님들께서 캐스팅 과정은 잠시 후에 또 궁금해해 주실 것 같아서 잠시 후에 들어보도록 하고요.